안녕하세요. 아, 연구실에서 어, 얼마 전에 있던 디버깅 내용인데 이거 우리 연구원들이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자료 남깁니다. 뭐 제가 우스개 얘기로 하는 얘기인데 제가 이제 연구실에서 싫어하는 세 가지가 있어요. 우선 첫 번째로 C 언어 못 자는 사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회로 모르는 사람, 그러니까 회로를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가 솔더링 못하는 사람이에요. 어, 솔더링 못하는 거는 어, 잘하고 못하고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어, 실제로 전력전자에서는 우리가 전자 회로를 다루 많이 다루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전기공학이지만 이 전자공학 개념이 같이 있기 때문에 어, 솔더링을 많이 좀 경험적으로 해야 되고, 솔더링을 잘해도 그 솔더링 부품이 피씨비에 이렇게 솔더링 돼서 mounting 돼가지고 딱 조립된 상태일 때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증상에 대해서 이렇게 의식적으로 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우리 그 buck용 buck 아이씨, buck 피더블유엠 아이씨를 사용하는 회로가 동작을 안 해, 안 하는 증상이 있었는데, 그거 담당하는 친구가 이제 계속 디버깅을 하면서 이게 왜 안 되지, 안 되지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봐줬는데, 물론 회로가 동작 안 되는 이유는 많죠. 예를 들어 부품 같은 거, 예를 대표적으로 다이오드나 뭐 그런 게 역삽됐다든가, 뭐 아이씨를 거꾸로 바꿨다던가, 어, 이게 저항 같은 거가 파손됐다든가, 되게 여러 가지 증상이 많아요. 이, 이 연구원들과 학생들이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증상 중에서 아, 아주 간혹 보기 드물게 생기는 증상인데, 실제 회사를 가서도, 그러니까 뭐 연구소 가서도 어, 보통 시제품 조립은 다 사람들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람 휴먼 에러가 충분히 발생할 수도 있고요. 또 이게 사람이 신경을 써도 피씨비 구조상 또 이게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어, 피씨비 구조상 생기는 경우는 인두기는 이제 납을, 그러니까 납이나 무연납을 녹여야 되니까 고온인데, 그 부품을 mounting하는 피씨비가 굉장히 냉각이 잘 되는 경우에 납이 이렇게 플럭스가 있는 동안 이게 뭉쳐가지고 이렇게 표면 장력이 일정하게 유지돼야 되는데, 아주 간혹 운이 없어서 일부 납은 미리 굳어버리고 미리 굳어서 표면 장력이 유지가 안 된 상태로 특정 공간에 눌리는 거죠. 그래서 걔가 이렇게 다른 데랑 쇼테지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화면에 보면 이 두 개의 사진, 사진이 있는데 지금 요런 경우가 뭐냐면 이제 우리가 보통 납을 녹이면 그 납에서 이렇게 플럭스가 조금 나와가지고 이게 납, 납이 이렇게 표면 장력이 동글동글해지거든요. 표면 장력을 유지해야 되니까. 근데 방금 말한 대로 과납이거나 혹은 피씨비랑 부품 간의 온도 차이로 인해서 특정 부분의 납이 이렇게 이렇게 뾰족 튀어나왔잖아요. 여기가 이런 식으로 어, 동그랗게 뭉치지 못하고 이렇게 동그랗게 뭉치지 못하고 음? 이게 다 안 지워지나? 옵스, 안 지워지네요. 어. 동그랗게 뭉치지 못하고 이렇게 여기 이렇게 뾰족하게 여기 무슨 바늘처럼 튀어나왔죠. 잘 안 보여요. 신경 써서 보이지, 이게 보지 않으면. 또 이게 디버깅 한다고 솔더링 하다 보면 이게 다시 또 붙어 있을 때는 문제였는데 납을 한번, 그러니까 인두기로 한 번이라도 리터치를 어떻게 하면은 또 이게 녹아가지고 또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요거, 요거 같은 경우는 피씨비가 좀 냉각이 굉장히 잘 되는 보드라 가지고 어, 보드였기 때문에 여기를 솔더링으로 직접적으로 가열을 했는데 여기가 안 녹았어요. 다행히도. 그래가지고 발견된 거죠. 그래서 이런 거는 외부적으로 잘 안 보여요. 이게 부품 밑에 있기 때문에 안 보이잖아요. 근데 회로적으로는 요 뾰족 튀어나온 얘네들이 그 피씨비 어딘가에 다른 패턴에 아주 운이 없게 살짝 거기에 닿아가지고 쇼테지를 발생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예를 들어 우리가 피씨비가 이렇게 있으면요, 어, 있으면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어, 우리가 구리가, 구리 패턴 이렇게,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구리가, 구리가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solder resist라는 용액이 여기에 발라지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음, 이게요, 이런 식으로 발라지는 걸 잘 몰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발라져요. 이런 식으로. 왜냐면 액체이기 때문에 이렇게 무슨 두께가 일정하게 도포된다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어, 그런 거에 속으시면 안 돼요. 이게 현실적으로 이렇게 돼요. 그래서 방금 다이오드 부품 같은 경우에 패키지가 있고 아, 이거 손으로 하려니까 쉽지 않네요. 핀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나와 있고, 이제 우리 문제의, 어, 문제의 납이, 아이고, 내가 여기, 여기 덮으면 안 되는데, 예, 요러, 요렇게 문제의 납이 여기, 여기 이렇게 녹아서, 어, 여기 녹아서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녹아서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되는 건데, 여기가 이렇게 납이 녹아서 이렇게 된 거죠. 여기가 뾰족하게 튀어나왔다 이거야. 그럼, 그럼 그러면은 이 지점, 우리가 생각의 복병이 있는 데가 바로 이렇게 구리동박의 모서리 지점, 요런 지점에서 쇼테지가 나요. 이런 데에서 쇼테지가 납니다. 저기는 solder mask 용액이 이렇게 모서리 부분에서 에칭된 구리의 엣지 부분에서 노출이 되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해가지고 그런데 쇼테지가 나고 의도치 않게 그 buck 아날로그 buck 피더블유엠 아이씨가 출력을 오씨로 인식해가지고 동작을 안 했던 거죠. 그래서 피씨비를 조립하는 우리 연구원들은 음, 과납도 좋은 게 아니에요. 과납도 좋은 게 아니고 납이 부족한 것도 좋은 게 아닙니다. 적정량의 납이 몽실몽실 붙어야 돼요. 이렇게 몽실몽실 몽실몽실 붙어야 되고, 반드시 플럭스가 충분히 있을 때, 플럭스는 솔더링을 계속하면 이게 증기로 날아가요. 그래서 플럭스가 있을 때 이게 납이 표면 장력을 유지하려는 몽실몽실한 상태일 때 적정량의 납이 부품의 핀과 피씨비의 패드에 잘 붙도록 신경 써서 조립을 해야 됩니다. 네, 유념, 유념하셔가지고 이게 피씨비 조립하고 부품 조립하는 걸 되게 하찮게 생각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회사나 연구소 가면 마치 고등학교 졸업한 친구들이 하는 업무? 약간 이런 식으로 되게 하대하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굉장히 고난이도의 이게 은근슬쩍 사람 괴롭히는 기술들이에요. 실제 회사에서 발생하는 불량의 아마 구십 퍼센트? 그러니까 불량이 백 가지면 그 중에 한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는 진짜 요런 조립 불량 같은 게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작은 불량이 아니죠. 이게 뭐 예를 들어 뭐 백만 대 생산하는데 일 퍼센트만 생겨도 만 대가 불량이잖아요. 그러면 만 대는 누가 수리하나요? 엔지니어가? 쉽지 않겠죠. 뭐, 뭐 휴대폰처럼 막 수량이 수십, 수백만 대를 제조하는 경우 단 일 퍼센트 오차가 생겨도 또 그 일 퍼센트 오차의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이런 솔더링 문제, 이런 솔더링에 관련된 어떤 문제라고 한다면 이게 굉장히 쉬운 문제가 아니거든요. 여하튼 간에 핀과 피씨비를 연결하는 매개체로서 우리가 납이나 무연납을 사용하기 때문에 약간 멀리 멀리 본다면 이렇게 생산 품질과도 관련이 되어 있고, 전자공학적으로 회로의 일부분, 그러니까는 저항 성분으로도 동작하기 때문에 이게, 어, 만만한, 만만하게 봐야 될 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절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유념하셔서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